거기, 타이어 애들 놓아주고 가자. 얘네들 여기다 놓아주고 가자. 까까만 가져가? 까까 다 먹었네. 응. 가자. 일 와. 뭐야? 일로 와. 뭐야? 뭐 하고 놀아? 어, 로이야, 아, 안녕해줘야지, 안녕 도망가, <laughs> 로이야! 로이 안녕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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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머리 아지 잘한다. 땡아 <laughs> <laughs> <laughs>

신났네. 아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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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y, ulang ka ba? Ha, ulang ka ba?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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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u thank you. 뭐야? 여기 안에 들어가 봐. 여기 로슝 들어가 봐. 아, 저기 나오는데, 여기. 로이 저기서 나 저기서 나오는데, 로기 로이 저기서 나 로이 저 로이

fun. <laughs> 어, 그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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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슝! 냥고 내려와, 야야 로이야. 로이야? 슝! 타고 내야 슝! 로이야로이야슝이야 루이야. 기이야 루이야. 야이이야 Terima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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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 <laughs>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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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, Thank you Hello buenos días. Hello hola Elvira, ¿cómo estás? Es <laughs> <laughs> <inaudible> no, no, thank you. Uh, Gracias, Silvia. Uh, Gracias Thank uh, you. <laughs> 뭐레스다아 했어? 아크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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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아크리, 아크리, 아 아크리, 아아 좋꼬우와 <laughs> <laughs> <목소리> 아니, 놀이터에선 <목소리> 타지도 않으면서. <목소리> <laughs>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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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목소리>

<뭘한 집게> <우유자, 우유자. 뭘> 바이이이바이이이 <Stanley> <뭘> 로이도 안녕 해줘 안녕 박수 <뭘> 이제 로야 끝났어 이제 집에 가야돼 끝났어요 여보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。<laughs> <laughs>